네, 2주 전에 마늘과 양파 밭에 이 카브리오 살균제, 그리고 살균제가 잘 붙어 있게끔 전착제를 이렇게 혼용해 가지고 같이 물조리개로 뿌려주고 갔었어요. 그런데 지금 마늘 양파 밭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겨울을 이긴 대파라서 달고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제때의 환경을 만나서 그런지 대파 성장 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마늘밭인지 양파밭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였는데요. 역시 이제는 구분이 됩니다. 이거 제가 일부러 쓰러뜨린 거 아니고요. <laughs> 제때 스스로 이렇게 쓰러진 모습입니다. 양파가 아주 알이 굵어요. 제가 아주 깊이 심었었는데 이렇게 알이 굵어요. 시판대는 제 주먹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시판대는 알 크기입니다. 역시 파하고 마늘, 양파 밭은 밑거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나중에 균 처리하고 영양제 주고 그러한 것들이 어쩌면 저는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밑거름이 가장, 그거 하나만 제대로 해도 비가 제때 와준다면 비교적 쉽게 키울 수 있는 작물이 마늘과 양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쪽파를 보면요. 쪽파가 반절 정도 쓰러져 있으면 수확을 할 때라고 하는데요. 꽃을 따주진 않았어요. 그럴 수 있는 환경은 아니어서요. 그런데 수확을 할 시점이 된 것 같아요. 이 지금 벌려진 모습을 보세요. 이렇게 나 다 컸어 하고 제대로 벌어질 대로 벌어진 모습입니다. 제가 좀 다음에는 일찍 와서 종구 생산을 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드러눕거나 쓰러진 쪽파가 없어요. 중간중간 이렇게 멋지게 종구 생산을 완료하고 벌어진 쪽파들이 보입니다. 아주 멋진 모습이에요. 자기 할 일을 다 했다는 듯. 이런 상태로 해서 이제 눕겠죠. 적색 양파입니다. 알이 귀엽게 아주 동글동글 이렇게 잘 보라색으로 익어가고 있네요. 제가 차 타고 오면서 다른 집에 홍산마늘을, 마늘밭을, 홍산마늘밭인지 의성마늘밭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잎마름병들이 다 심하더라고요. 날도 가물고 영양제도 칼슘제 보충도 제대로 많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보시면 통풍이 제대로 잘 되는 부분은 병들이 잘 오지 않았어요. 제가 일반 유공비닐 그걸 깔지 않고 조금만 더 넓게 직접 찢어가면서 이렇게 구멍 간격을 정해놓고 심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아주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 카브리오와 전착제를 같이 혼용해서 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으로는 부족했죠. 그거를 한 3번은 뿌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인지 이렇게 살균을 더 해줘야 되는 상태, 이런 잎마름병과 다른 병들이 좀 조금은 보입니다. 그런데 곧 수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모두들 더 이상의 영양제와 더 이상의 살균, 살충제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보시면 마늘종도 모두 올라왔어요. 그런데 마늘종이 좀 더 힘차게 더 올라올 때까지 저는 며칠만 더 기다려 볼까 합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좀 더 올라와야 될 것 같거든요. 이쪽은 그렇죠. 그래서 며칠만 한번 끌어보고 마늘종을 다 수확을 해야 더 알 쪽으로 종구가 튼실하게 크게 맺힐 걸 생각해야 하니까 지금은 전체적으로 홍산 마늘이 이런 상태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은 그나마 이렇게 잘 되고 있고요. 이쪽 부분은 병이 좀 심한 곳을 한번 와봤어요. 그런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뭐가 이렇게 뿌려져 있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의 어떤 좋지 않은 상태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충분히 못하기 때문에 종구에 영양이 많이 공급되지는 못해요. 햇빛이 광합성 작용을 충분히 해줘야 마늘 알이 굵어질 텐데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획 같아서는 이제 칼슘제하고 황을 공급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왔는데요. 왜 그렇게 해주냐면은 마늘이 면역 상태가 좋으면 병도 잘 오지 않거든요. 그리고 황 그 자체가 살균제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MSM이라고 식이유황을 먹지요. 그런 것처럼 식물에는 발효 유황을 뿌려주기도 합니다. 모두싹에서 그렇게 만들어서 많이 공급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마늘 좀 뽑아주기 하고 물 공급 두 가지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우선은 물 공급을 밤새도록 해줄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줘도 저 스프링클러가 많은 양의 물을 공급해주진 못할 거예요. 다른 밭에도 뿌리고 하니까 집중적으로 마늘밭에만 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밤새도록 해주면 안 해주는 것보다 나으니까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잎마름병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고서 빨리 칼슘제를 좀 더 주기적으로 공급을 해줬더라면 좀 더 홍산마늘이 면역력이 좋아서 병충해도 더 늦게 오고 그리고 알도 더 굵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카브리하고 전착제도 제가 한 번밖에 못 해줬거든요. 총 한 3번 정도는 해줘야지 그나마 효과가 있을 텐데요. 그리고 종구가 비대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 공급이 가장 시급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조금 기운을 차릴 거예요. 네, 저의 겨울작물 텃밭 모습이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저 적 양파가 계속 눈길이 가요. 모종부터 길러서 그런가 봅니다. 네, 이준홍 주말농부였습니다.